한 사업을 확대 운영할 예정인데요. 할 수 있도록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중들과 같이 하고 사회와 함께 호흡하는 불교로 거듭나도록 제이의 도약을 준비하겠습니다. 복지재단은 사회 변화 및 이슈를 모니터링하여 곳곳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찾아 격려하는 자비나눔 방문 행사를 확대 운영코자 합니다. 지난해 총무원장 스님께서는 직접 현장을 방문해 소통하고 그들의 어려움을 경청하고 보듬어 주셨습니다. 올해 역시 시기별 테마를 선정해서 총무원장 스님과 함께하는 자비나눔을 지속적으로 전개해 나가겠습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사 년 출산 육아 정책상, 어, 정책을 올해 초 발표했습니다. 복지재단은 저출산이라는 시대적 과제를 해결하고 사회적 인식을 개선하기 위하여 보건복지부와 함께 만남 템스테이 나는 절로를 확대 운영코자 합니다. 지난해의 폭발적 반응에 힘입어 올해는 좀 더 횟수를 늘리고 다양한 사찰에서 사회, 사업을 진행할 방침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청년 지원 정책도 발표하였습니다. 돌봐야 할 가족이 있는 청년을 위한 가족돌봄 바우처 지원 등 자립준비 청년들과 취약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정책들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복지재단도 자타불이의 정신에 입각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학생의 마음을 살피는 공양 지원 프로그램 가침입니다. 청년밥심 청춘 꽃피우다 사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밥심은 이천이십사 년도 일 학기 초 시범 운영을 거쳐 상반기 중 가능한 사찰과 대학을 선정해 진행할 계획입니다. 학생들이 사찰에서 따뜻한 한 끼 공양을 나누며 몸과 마음을 쉬고 재충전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할 계획입니다. 자연스럽게 대학생 전법의 토대도 마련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난치병 지원, 치료비 지원 사업은 유관 단체들과의 협력을 통해 연중 캠페인으로 진행하고 다양한 컨셉의 행사를 마련하겠습니다. 사업을 효율적으로 홍보하고 시민들에게 널리 전하기 위해 홍보대사를 위촉하였으며 이를 바탕으로 지속적인 후원을 위한 모멘텀을 확보하겠습니다. 또한 대면 집중 모금 캠페인과 함께 기업 및 재단 후원자, 일반인을 대상으로 최신 트렌드에 맞춘 온라인 모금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개발하여 사회적 약자와의 동행을 이어가겠습니다.
재단 산하 불교 사회복지기관을 운영하는 시설장들의 재임용 평가에 있어 사회 변화에 따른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평가 지표를 마련하겠습니다. 엄정한 평가를 기반으로 시설 운영 효율화와 시설장의 윤리적, 업무적 능력 향상을 도모하겠습니다. 또 시설장들이 참여하는 간담회를 개최하여 종단의 지향과 재단의 운영 기조를 공유하고 사례 중심의 민원 대응 매뉴얼을 배포하여 시설 관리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불교 사회복지 전체를 아우르는 허브로서 현장의 우수한 프로그램을 발굴 보급하기 위하여 이것도 가칭입니다. 불교 사회복지 우수 프로그램 공모전을 기획 준비하겠습니다. 복지 현장의 목소리와 요구를 반영한 질 높은 프로그램 공유를 통해 재단과 시설, 시설과 시설의 유기적인 협력이 이루어지는 사회복지 사업을 수행하겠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삼십칠 대 집행부 핵심 사업 중 복지재단 중점 과제인 교구본사 복지재단 설립 운영 지원을 통해 지역사회 불교사회복지 역량을 강화해, 강화하고자 합니다. 이 설립 교구본사의 사회복지재단 설립을 지원하며 교구본사 복지재단과 함께하는 간담회를 실시하여 복지재단과 산하시설의 운영 노하우를 전파하겠습니다. 또한 안정화가 필요한 교구본사 사회복지법인의 특별 운영 컨설팅을 제공하겠습니다. 국제구호개발 활동 지원에 있어서도 전문적인 환경 조성을 하겠습니다. 작년 튀르키예와 모로코 대지진 긴급구호 지원 사례처럼 기후변화 모니터링 특별전담팀을 구성하여 전 세계 기후변화 및 자연재해 현상을 상시 모니터링하겠습니다. 국내 재난 발생 시 재난판정위원회를 즉각 소집하여 대응 방향을 수립하고 종단 및 유관단체와 협업하여 현장의 피해자를 위한 자비나눔 실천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재단의 국제개발 협력 사업인 라오스 난치병 치료 지원 사업에 있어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통합치료센터를 운영하여 치료 지원 외에 부모 코칭, 사례 발굴, 역량 강화, 학습 지원 등 통합적인 지원, 치유가 가능한 지원을 계속하겠습니다. 라오스 사업의 안정화와 함께 중장기로는 해외 신규 사업 확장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모든 분야에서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하루하루의 변화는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사회복지 역시 이 변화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변화에 순응하면서도 발빠르게 대응하여 불교 사회복지 역량을 키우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복지재단은 범불교 사회복지계를 이끄는 기관으로서 기본 소양과 사회복지 전문성을 두루 갖춘 인재 양성을 위해 비대면 온라인 교육과 대면 현장 연수를 확대 운영하고자 합니다.
사회복지 영역별 교류와 활성화를 위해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종사자들의 역량 소진을 예방하며 세계 교육에 있어 청렴 결의의 다짐 시간도 가질 계획입니다. 교육과 연수의 테마는 불교 사회복지에 국한하지 않고 사회적 이슈나 인문학, 문화현상 등 시대 트렌드를 반영한 주제로 구성하여 교육과정 운영만이 아닌 명실상부한 교육기관으로서 경쟁력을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복지재단은 내년 삼십 주년을 맞이하여 다양한 불교사회복지 전략을 수립하고자 합니다. 먼저 복지재단 중장기 발전 방향 연구 용역 성과 발표와 함께 실행 전략을 수립하여 종교계 및 사회복지계에서 중심적 역할을 계속하고자 합니다. 또한 시설장과 실무 책임자 등 사회복지 현장 종사자들로 구성된 전문 워킹그룹과 불교 및 사회복지 전문가, 외부 전문가가 함께 참여하는 비전위원회 등을 구성해 미래 전략을 제시하며 재단 정책 및 사업, 후원 모금의 다양화와 함께 다채로운 삼십 주년 기념 사업을 준비하겠습니다. 불의와 자비를 실천하는 불교자로서 모두가 행복한 불국정토를 이루기 위해 더욱 정진하겠습니다.